안녕하세요. 수리지입니다. 자, 다항식 fx를 이걸로 나눈 나머지가 이만큼이라 그랬습니다. 자, fx라는 것을 x-1 곱하기 x-2로 나누면은 몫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qx가 되고 나머지가 4x 플러스 3이 됐다, 이런 이야기죠. F의 2x를 이걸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그랬어요. 자, 첫 번째 이렇게 한번 풀어볼게요. F의 2x. F의 2x라는 것을 직접 구할 수 있잖아요. 여기다 2x 대입시키니까 2x-1, 2x 대입시키니까 2x-2, 그 다음에 q에 2x 플러스 여기다 2x, 그럼 얼마죠? 8x 플러스 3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렇죠? 자, 이건 다시 쓰면은 이렇게 써지네요. 여기 2를 묶으려면 2에 2x-1, 여기는 x-1, q에 2x, 그 다음에 8에 x-1, 그죠? 그러면 8x-8이니까 플러스 3 나오게 하려면 플러스 11 해주면 원래 식과 똑같아요. 자, 문제 뭐라 그랬냐면 이걸 얼마로 나눴을 때 x-1로 나눌 때 x-1로 나누면 이건 나눠 떨어지고 여기도 이건 나눠 떨어지고 나머지는 11만 남네요. 그러므로 구하고자 하는 답은 11이 되는 거죠. 그렇죠? 근데 사실은 이렇게 구해서 하라는 게 아니고 사실 이런 걸 하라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는 어떻게 풀 건가 하면은 f의 2x를 1차식으로 나눈 거, 어떤 거? x-1로 나눈 나머지는 뭐죠? X에다 1 대입시킨 값. 여기 x에다가, 그죠? X에다가 1 대입시켰을 때 x에다가 1 대입시킨 값을 구하라는 얘기예요. 그러면 이 식을 에다가 x에다 1을 대입시키면 뭐죠? F의 2가 되는 거죠. 여기 x에다 1을 대입시키면 F2 구하라는 얘기예요. 근데 여기다가 fx는 지금 이거니까 2를 구하려면 여기다 2 대입시키고 2 대입시키고 2 대입시키면 이게 0 나오잖아. 2 대입시키면. 그럼 얼마? 2, 4, 8 플러스 3에서 11 이렇게 바로 구하는 거죠. 답은 11입니다.